쇠귀에 경읽기. 영어로 말하면 이 문장은 아래처럼 바꾸어 말해야 합니다. 벽에 대고 말하기. 그런데 이것을 바로 영어로 하려면 너무 어려우니 원어민처럼 순서대로 영어 순역을 만듭니다. 벽에 대고 말하기. 만하기, 목표, 벽. 이제 영어로 바꾸면 됩니다. 만하기, 목표, 벽.
Talking to the wall.
이제 모두 정리하여 마무리합니다. 쇠귀에 경읽기. 벽에 대고 말하기. 벽에 대고 말하기. 만하기, 목표, 벽. 만하기, 목표, 벽.
Talking to the wall.
쇠귀에 경읽기.
Talking to the wall.
쇠귀에 경읽기.
Talking to the wall.